둘, 셋! 안녕하세요, 베이비돈크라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처음 스튜디오 춤에 왔는데 너무 떨리고 항상 저희끼리 같이 보던 콘텐츠여서 기대가 너무 돼요.
음. 네.
저희의 매력적인 모습들 많이 지켜봐 주세요.
음. 제 오른쪽에 있는 <laughs> 멤버, 저희 멤버는 미아 언니이고요. 항상 빵긋빵긋 웃는 게 저희 팀에서 큰 캐릭터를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항상 좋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고마워.
제 옆에 있는 멤버 유현 언니는 저희 베이비돈크라이의 <laughs> 리더, 맏언니 리더고요.
리더,
항상 리더로서 저희를 많이 도와주는 좋은 맏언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 옆에 있는 쿠미는요, 말하기 전까지는 말 걸기 어려울 수 있는데 막상 보면 제일 따뜻한 친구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데니인데요. 이 그룹 때는 막내이지만 쿨하고 카리스마 있고 너무 춤 잘하고 귀여운데 너무 시크한 멤버인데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저희 한번 구호 외치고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데니가 만든 구호입니다.
<laughs>
울지 마라! 아가들아!
We're girls who don't give a damn about the
사랑을 못 꺾어 우정도 못 같아. 못 참아 믿을 게 없어 다치만 믿으래. 금이다여 사랑을 못 꺾어 우정도 못 같아. 못 참아 믿을 게 없어 다치만 믿으래. 어쩌라고요?
저는 미아의 우리끼리까지 아우 거기가 제가 살리면은 색다른 느낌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린 우리끼리까지.
우리끼리까지 이렇게 하는데 저는 우리끼리 가지.
오, 힙하네요.
힙하게.
저는 언니의
어, 진짜?
여기.
우리 서로를 원하는.
If you love me or if don't love me 상관없어 그딴 코멘트 따위.
이게 어떻게 살릴 거예요?
저는 더 이런 마음을 담아서
If you love me or if don't love me
이렇게 할게요. 이것도 언니는 이 정도 하면 저는 진짜
긴팔을 이용한다고 지금. 상관없어 그딴 코멘트 따위.
자신 있죠?
자신 있지?
자신 있지? 네, 있어요. 음, 아,
쉽다 쉽다 쉽다. V 왜 해? 아, 그런 거예요?
어, V 하시면
아, 둘, 둘도 그래도 나름 둘둘이니까 통했네요, 저희.
어. 네.
실패.
아, 음, 아.
얘들아, 내가 평소에 얼마나 많이 보였어?
오케이. Of course, of course.
혹시 투수, 투수? 난 타자.
아.
아,
야구는 이거지. 준비가 제일 아, 이거구나.
그, 그, 마- 맞긴 해.
아, 나도 이거 할 걸.
맞았나요?
아. 나는 좀 다른.
어떤 달라지죠?
이, 이건 언니 약간 한 그림 같지 않나요?
미안 지켜. 저 약간 칼 같으시네요.
네, 하시네요, 진짜.
하나, 둘, 셋. 아! 여기, 여기. 나랑 같은 노래. 멋있어서 서 있어. 아.
대표님 보고 계신다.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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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빠
대표님 보고 계시죠?
네. 아.
야! 뭐 했어요?
나 여기.
아,
음, 이제 시작이니까.
시작인데 두 개 정도면 너무 잘 나와요. 몇 년째 더 지나면 다 맞겠어.
진짜 얼마나 맞추려고. 기대해주세요.
네, 기대해주세요.
어, 어, 벤이 내가 줄게.
벤이 없어.
내가 줄게.
오, 갔다 갔다 갔다.
내가 줄게. 봤어?
오,
어, 어, 왔어.
올라 올라.
넘겨도.
오, 일로 와.
이거 뭐야? 나 뭐야?
와, 언니 엄청.
나, 나 웃긴 거 하나 해봐.
웃긴 거 웃긴 거 하나 하자. 최대한 웃긴 것도 찾아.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베이비돈크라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베이비돈크라이입니다.
저는 이현이고요.
저는 데니요. 저는 미야. 저는 음.
꿈이. 오. <laughs>
귀엽다. 오, 예뻐. 좋아, 좋아. 더해, 더해.
우리 시부됐어.
음.
살려주세요.
웨이. 언제 썼어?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몽환적인 미아와
안녕하세요.
음.
아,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A B C D.
안녕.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